네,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 적분이에요, 적분. 적분은 그렇게 깊이 공부할 필요 없어요. 간단한 것만, 아, 한두 가지만 공부하면 돼요. 자, 적분도 전기에서 모든 과목의 기초가 되는 중요한 부분이다. 자, 이렇게 표현하지만 수학에서 중요하지 않은 게 없죠. 예, 특히 얘는 전자기학이나 회로이론에서 아마 다른 과목에선 적분을 쓸 일이 없을 거예요. 전자기학하고 여러분들 회로이론 할 때 한두 번 필요할 거예요. 아주 많이 필요하진 않아요. 자, 적분이, 우리가 적분이란 게 우리가 기호가 이런 기호 쓰죠. Integral. 이게 적분이란 뜻이에요. 적분. 그 다음에 상수의 적분이란 게 요 K가 임의의 상수야. 그러면 K가 뭔데요? 저도 모르죠. 왜냐면 숫자니까 K가 일이 될 수도 있고 십이 될 수도 있고 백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제가 일, 십, 백 이렇게 쓸 수 없잖아요. 그래서 임의의 상수다. 임의의 숫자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얘가 일이도 좋고 십도 좋고 백도 좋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얘를 갖다 K를 적분하라. K를 적분해서 어떻게 하냐? 그 상수 그대로 가요. 아셨죠? 근데 상수는 뒤에 X 일 차 함수가 따라 붙어야 돼. 그래서 좀 이따가 이제 연습할 때 이걸로 연습할 거고, 원래는 적분할 때 있죠. 여기에 적분상수 C가 붙어야 돼, 사실은. 수학에서는 이렇게 보통 가르치거든요. 근데 전기에서는 요 상수 C를 갖다가 우리는 굳이 붙이지 않는다. 그러니까 오히려 간단해진다. K는 적분하면 K에 X만 쓰면 된다. 숫자는 뭐예요? 그러니까 숫자란 건 뒤에 X가 하나 붙으면 되는 거야. 아시겠죠? 가장 기본적인 적분. 그 다음에 어떤 함수의 적분. 함수의 적분이란 건 지금 X n승이에요. 즉 이런 숫자는 아니란 얘기지. 예를 들어서 뭐 X의 이승이라든가 X의 삼승 이런 어떤 X라는 함수. 함수의 적분법은 위에 있던 상수의 적분법보다는 조금 헷갈려. 조금 어려워요. 뭐냐면 X 있죠. X. 원래 식이 X n승이죠. 그죠? 그걸 적분하는 방법은 일단 요 n승 있는데 n에다가 일을 더해줘서 분모로 내려가야 돼. 그러니까 얘가 n승이면 얘는 n 플러스 일승이 되는 거죠. 아시겠죠? 즉 무슨 뜻이에요? x의 삼승이면은 이걸 적분한다. 그러면 삼승이잖아. 근데 삼승일 때 끌고 올 때 그냥 끌고 오는 게 아니고 한 번 더 해. 그러면 삼승에다 한 번 더 하면 사승이 돼버리는 거죠. 그게 분모로 사로 내려가면 된다는 얘기죠. 아시겠죠? 이 뜻이 그 뜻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에 승 봤더니 n승에다가 플러스 일을 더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내려올 때도 삼승에서 한 번 더하고 여기서 승을 풀칠 때도 삼승이 아니고 한 승 더하니까 사승이 돼버리는 거야. 그죠? 그럼 차수가 자꾸 높아진다는 얘기죠. 아시겠죠? 왜 그러냐면 수학에서 적분이란 게 적분이란 게 이게 싼다는 뜻이거든. 물건을 싼다. 미분은 쪼갠다는 뜻이고. 그러니까 우리가 앞에서 전 수업 시간에 미분해봤잖아. 미분은 자꾸 작아져. 특성이. 근데 적분은 자꾸 커져.
아시겠죠? 어떤 우리가 탭에 물을 갖다가 저장하듯이 자꾸 물이 쌓이잖아요. 그게 적분 개념이야. 아시겠죠? 아, 자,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인 적분은 일반 상수의 적분법이 있고 함수의 적분법이 있다. 아시겠죠? 아, 그러면 우리가 적분은, 전기에 필요한 적분은 뭘 알아야 되나요? 딱 두 가지야. 수학책에 보면 이거보다 더 많은 적분이 있을 거예요. 근데 전기에서는요, 그렇게 많은 적분이 필요가 없어요. 딱 두 가지만 하시면 돼요. 이것도 못해서 전기를 못하는 거예요, 사실은. 이것도 못해갖고. 자, 그러면 연습 한번 해볼까요? 예제 일 번. 아주 기본적인 거 제가 냈어요. 자, 이걸 적분해보자, 이거지. 자, 그러면 y라는 함수가 삼이에요. 자, 적분. 제가 적분기호 뭐로 쓴댔어요? Integral. 그죠? 요 지렁이 표시. 그 다음에 뭐요? 삼을 적분하자. 그죠? 예, 삼을 갖다가 x에 적분하자. 그러면 적분 어떻게 되느냐? 삼 그대로 쓴다고 그랬죠? 그죠? 좀 전에 배웠으니까. 숫자 삼은 상수는 여기다가 x 일 승, x가 하나 곱해진다 이거지. 그러니까 자꾸 높아지는 거야, 자꾸 이렇게. 이거 또 한 번 적분하면 더 높아지는 거죠. 그죠? 자, 두 번째 것도. 사실 십이나 삼이나 똑같은 거 아니에요? 숫자 크기만 틀렸을 뿐이지. 그러면 십이도 십이에 역시 dx 써놓고 이걸 적분한다. 십이 그대로 써주고 어떻게 돼요? 얘가 x가 된다는 얘기지. 아, 삼을 적분하면 삼 엑스고 십이를 적분하면 십이 엑스라는 건 당연한 거잖아요. 그죠? 세 번째 거는요. 세 번째 거는 지금 삼의 x예요. 그죠? 자, 우리가 보통 삼의 x 이렇게 쓰지만은 눈에 안 보이지만 여기에 일 승이 있는 거죠. 근데 보통 우리가 일 승은 빼버리잖아요. 그럼 이거 어떻게 한다 했어요, 내가 아까. 요 승이 튀어나올 때 그냥 튀어나오는 게 아니죠? 한 번 더해지죠? 그럼 이가 돼버리죠? 그게 분모로 가요. 이. 그 다음에 여기 삼 있잖아요, 원래. x에 몇 승 돼요? 얘가 이 승이 돼버리잖아. 아시겠죠? 자꾸 이렇게 높아지는 거예요. 자, 한 번 더. 십이 엑스는 십이의 x의 dx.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 일 승이 있는 거죠? 네, 근데 일 승 잘 안 써요, 우리가. 그럼 얘가 튀어나오면 어떻게 돼요? 얘가 이분의 십이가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x의 몇 승? 이 승이 되는 거잖아. 이거 마저 정리하면 이분의 십이니까 몇이에요? 육이 되는 거죠. 그죠? 마지막 한 번 더. 인테그랄에 삼의 x 플러스 일의 dx 되는 거죠. 그죠? 합으로 나왔어요. 이런 것도 할 줄 알아야 돼요. 실제 전개 쓰는 적분이 한 요 정도 될 거야, 아마. 난이도가. 자, 이것만 할 줄 알면 돼요. 자, 이거부터. 앞에 것부터 하면은 얘가 x의 일 승이죠? 합의 적분은 따로따로 하면 돼요. 고민할 필요 없어요. 그러면 일단 숫자 삼은 써놓고, 이거 아까 해봤잖아요.
이분의 삼이 되는 거죠. x의 몇 승? 이 승. 그죠? 앞에 거 했고 뒤에 거 일. 일은 적분하면 일 쓰고 x. 근데 우리가 일 쓸 필요 없잖아. 일은 쓸 필요 없잖아요. 그냥 x가 되는 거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요게 아주 기본적인 적분이야. 기초예요. 근데 우리는 전개할 때 한 요 정도만 할 줄 알아도 충분해요. 적분은 그렇게 많이 안 쓰이거든. 자, 그러면 이거 지금 했던 예제 일 번 갖고는 조금 여러분들이 조금 약간 아쉽죠. 그죠? 그래서 연습을 좀 더 시켜줄게요. 점점 늘어나요. 그죠? 실제 전기 쓸 때는 이 이상도 잘 안 해요. 그죠? 제가 왜 이, 이런, 이런 식까지 만들었겠어요? 제가 좀 성질이 좀 못됐거든. 여러분들 좀 골탕을 좀 먹이려고 제가 일부러 이런 식을 갖다 만들어 놓은 거죠. 그죠? 하기 싫은 사람은 여기서부터 안 해도 괜찮아요. 근데 하는 게 좋을 거야, 아마. 자, 이 엑스 플러스 일 이거에 dx. 좀 전에 했던 것처럼 요 이 그대로 써놓고, 그죠? 이거 일 승이죠? 그러면 일 승이 튀어나와야죠? 이 승으로 튀어나와야 돼요. 그 다음에 x의 이 승 플러스, 어, 여기 일 있었네? 일 뭐예요? 일은 일이니까 쓸 필요 없이 x. 따라서 이거 정리하면 x제곱 플러스 x가 되나요? 그렇죠? 자, 두 번째 거 뭐 비슷하잖아요. 숫자만 바뀌었다 보니 똑같잖아요. 자, 적분 사는 그대로 써놓고 일 승 있으니까 이, 그죠? x의 이 승. 숫자 이 그대로 써놓고 뒤에 뭐 붙여야 돼요? x. 따라서 요 값은 뭐예요? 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죠. 그죠? 세 번째 거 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사. 하나 더 늘어났네? 점점 늘어나요. 자, 어떻게 돼 이거? 이 그대로 써놓고 이 승이잖아. 삼 승. x의 삼 승. 얘는 일 승이잖아. 그러면 이분의 일 x의 제곱. 사잖아요. 사의 x. 아시겠죠? 아. 자, 여기까지 했죠. 이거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 이제 이 정도 제가 해드렸더니 이제 여러분들 자신감 생겨서 이제 하기 싫어지죠? 저도 지금 하기 싫어지는데 그래도 꼬박꼬박 하세요. 자, 그럼 어떻게 돼요? 삼. 삼. 이제 거의 기계적으로 나올 거야, 이제 이 정도면. 일 승 이분의 일에 x의 이 승 이 x. 따라서 얘는 x의 삼 승 플러스 이분의 일 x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라는 사실 알 수 있죠. 자, 마지막 수고했어요. 이제 이거 하나만 더 하면 돼요. 이 엑스의 삼 승 플러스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삼.
그죠? 지금까지 다뤘던 식 중에서 제일 길죠? 그죠? 근데 전기에서 여기까지 써먹을 일도 없을 거야. 그래도 해보자고요. 자, 이. 삼 승이니까 사 승. x의 사. 삼이고 삼, x의 삼 승. 사, 일 승이니까 이, x의 뭐요? 제곱, 삼의 x. 그죠? 어, 좀 보기 좋게. 이분의 일의 x의 사 승. 일, x의 삼 승. 이, x의 제곱, 삼 엑스 나오겠네. 그죠? 자, 그래서 몇 가지 함수에 대해서 제가 적분을 해봤어요. 어, 그러면 적분 요 정도 해도 되나요? 좀 부족하지 않나요? 아유, 전기 공부할 때 이 정도 적분하면 잘하는 거야. 아시겠죠? 이걸 못해서 문제가 되는 거지. 이 정도면 충분해요. 아시겠죠? 그래서 와, 이번 시간에는 적분 여러분들 걱정했었는데, 어? 이거 봐라. 짧은 시간 동안에 거저먹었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적분은 거저먹은 거죠? 그러니까 미분 적분은 거저먹으면 돼, 이렇게. 그럼 다음 시간에 뭐 해야 돼요? 이거 인수분해. 사실 우리가 저 인수분해, 다음 시간에 할 인수분해가 모른다고 누구한테 얘기하기는 참 창피한 노릇이고, 그렇다고 혼자 하자니 끙끙거리고 있고, 그죠? 좀 애물단지죠. 저하고 살짝 해보자고요, 다음 시간에. 남한테 소문내지 말고. 그죠? 오히려 이거 중학생들 잘하잖아. 그죠? 근데 어른들은 못해요. 아시겠죠? 왜? 세상 살면서 인수분해하면서 전철 탔나요? 인수분해하면서 밥을 짓는 건 아니죠. 그래서 몰라. 그렇다고 학생, 중고등 학생들한테 저거 물어보기는 좀 창피한 노릇이고. 실제로 모르고 있고 끙끙거리는 거죠, 혼자. 그죠? 저하고 같이 해보는 거야, 살짝. 자, 오늘 여기까지. 수고했습니다.